어이구. 여기 공대박 다 빼냈어요? 나이스.
아, 죽는다 이거.
내가 못 고쳐줘서.
야, 무리했다. 오! 오! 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나이스, 나이스. 잘했다, 잘했다. 뒤로 빠져, 타워 뒤로 빠져, 타워 뒤로 빠져.
초열 나이스.
어디야?
아깝다.
이거 왜 피해가?
왜?
와, 나이스.
나이스.
제킬 한대. 제킬 컷. 까미오 물었어요?
왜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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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나이스.
잠은 뺐어요?
마틴 높여놨어요?
잠은 빠짐.
침묵 빠짐.
오.
아이.
트릭시가 뒤에 있다.
트릭시 위치 안 보여요? 여기 있다. 저거 봤어요? 트릭시 컷.
헐, 끝났잖아. 나 참.
뭐지? 물 수 있나요? 나이스.
누구 개핀데? 누구지? 어, 어떻게 다 없어, 미안.
트릭시 잡아놨어요?
다 죽이겠다. 이성창 때문에.
잡았다.
아니 말고 엘프리드.
이글 컷.
안 돼, 안 돼. 와우.
<laughs> 원슈 바로
와, 개오졌다.
진짜 원슈가 답이다, 이건. 아무리 봐도.
와, 개오졌다.
마틴 앞에. 응, 안 돼.
내 총이다.
그렇지.
오른쪽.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. 있어야 좀만 버텨봐.
우와, 우리 가족 중에 살아있어.
약함을 탓해.
아마도.
루이스, 여기. 루이스 잡았어요?
대박인가. 미안합니다. 님들 공 받고 가쇼.
나이스. 위에, 위에. 링, 링.
미아 왔어?
링커.
여기 나이스.
나이스.
알았어, 들어간다. 와, 저기 다비결이야. 대박인데? 뭐야, 뭐야. 아, 나 미친 저거 못 잡아?
없었다. 아, 나이스. 크어 대박.
와. 아, 제발. 나 뭐해 이렇게 캐스를 당하는 거야, 진짜.
극단적 선택을 해버렸어.
너의 손에 죽을.
안
이제 죽으면 범인은 쿠왕님인 걸로. 님 뒤에 뭐 있는데?
어, 쿠왕님이야?
1컷.
와, 개오졌다. 발라버리시네. 와,
나 악몽 걸렸다. 오, 나 잘 나온다.
다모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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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모까지. 다모 개피. 다모 컷. 실비 변이 빠졌고.
이걸 물었다.
아! 틀비 날았어.
실비 컷.
속아볼게. 응, 응. 응.
너 그냥 거기서 나오지 마라.
<laughs>
야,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. 야, 너도 거기서 나오지 마라.
이건 좀!
탱. Hello. 야, 야, 나 내려왔어.
못 잡았다.
물고.
물고.
개웃겨. 뭐야, 얘.
어. <laughs>